내일은 저희 전공 과목 중에 해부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이제 이번 학기부터 저희가 처음으로 배우기 시작하고 개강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일 땡시를 봐요. 여러분들 혹시 땡시 아시나요? 땡 하면 바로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30초? 그러니까 제한 시간, 짧은 제한 시간 안에 답을 적어야 돼요. 그리고 또 땡 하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요. 그런 시험인데 저희가 지난 학기에 의학용어라는 과목을 배웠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골학이라고 뼈에 대해서, 우리 몸에 있는 뼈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을 이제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쳤는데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골학 수업을 뼈 모형을 실제로 보지도 못하고 그냥 이제 화면으로만 접하다 보니까 공부도 잘 안 된 느낌이기도 했고 대부분 예과생들이 그렇겠지만 보통 벼락치기를 <laughs> 다들 해요. 저도 그렇고 동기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골학 땡시를 드디어 내일 봅니다. 근데 전 아직까지 공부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땡시 퀴즈마저 벼락치기를 하는 이런 것이 바로 예과생의 삶입니다. 다들 뭐 메디컬 들어오느라 고생 많이 했으니까 뭐 와가지고는 한 2년 정도는 원 없이 놀고 다 그러는 거죠. 어차피 본과 가면 다시 또 새로운 지옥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골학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 시간은 참고로 셀카 모드라서 거꾸로 보이는데 아직 12시가 안 됐습니다. 밤 12시요. 사실 저도 내일 아침에 일정만 없었으면 지금 벌써 잤을 거예요. 원래라면 내일 아침에 공부를 시작을 했을 것 같은데 제가 또 내일 아침에 또 골학 공부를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밤에 새벽까지 조금 공부를 하고 끝낼 수 있겠지? 네, 그래서 지금부터 골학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량 문제로 동영상을 중간에 촬영하는 걸 끊었는데 지금 제가 아까보다 정상이 아니에요. 현재 시간은 새벽 3시 한 40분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험을 예고하신 거는 개강하자마자 바로 14일에 시험을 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교수님이 누가 공부를 하나요, 예과생이. 그래서 아직까지 벼락치기 중이고 열심히 외우는 중입니다.